국제대회에서 이런 장면 보신 적 있나요? 올림픽이나 세계 선수권 같은 대회에서 카메라에 잡힌 선수들의 어깨나 등에 붉고 보랏빛의 커다란 동그란 자국이 보였던 적이 있으실 겁니다. 우리나라 분들은 모두 아시는 자국이지만 외국에서 처음 보는 사람들은 어? 저거 멍하냐? 혹시 다친 건가? 하고 놀라시죠. 하지만 사실은 그 자국이 바로 부항 때문이죠. 세계 정상급 선수들이, 그것도 전 세계가 지켜보는 무대에서까지 부항 자국을 드러내는 이유는 단 한 가지. 부항의 효과가 우리가 생각하던 것보다 훨씬 크기 때문이죠. 오늘은 이 단순한 컵 하나가 왜 그렇게 강력한 효과와 어떻게 몸속 흐름을 깨우고 때로는 진통제보다 강력한 효과를 낼 수 있는지 고전과 현대 연구를 합쳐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통증의 부항인가? 한의학에서는 통하면 아프지 않고 막히면 아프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문제는 우리 몸이 막혀 있다는 거예요. 혈액이, 기운이, 때로는 노폐물이. 부항은 단순히 피부에 컵을 붙이는 게 아닙니다. 강한 음압, 빨아들이는 힘으로 막힌 길을 뚫어주면서 근막을 이완시키고 국소 혈관을 확장해 미세 순환을 급격히 올려줍니다. 과학적으로도 확인이 됐습니다. 레이저 도플러로 보면 부항 후 그 자리에 피부 미세 순환이 단 오 분 만에 평균 열여섯 배 내지 열일곱 배, 최대 약 이십 배까지 근접 증가한다는 보고가 있습니다. 우리가 근육을 갑자기 키우고 싶을 때 팔굽혀 펴기를 하면 몇 분도 안 돼 가슴이 단단해지고 커 보이는 펌프 같은 느낌을 받죠. 부항도 비슷하게 일시적으로 혈류 체액 증가로 국소 조직이 활성화되는 원리입니다. 이건 단순히 기분의 전환이 아니라 몸의 순환 시스템, 국소 미세 순환이 실제로 커지는 것입니다.
자, 그럼 부항의 종류와 원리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부항은 건식 부항. 건식 부항은 가장 안전하면서 혈류와 림프의 흐름을 강력히 올려줍니다. 운동 후 회복 근육 뭉침의 첫 번째 순위로 효과가 좋습니다. 근식 부항이 있는데 노폐물과 어혈을 직접 뽑아내어 막힌 물길을 열어줍니다. 체감 효과로는 아주 폭발적이지만 전문가만 가능할 수 있습니다. 또한 화부항이 있습니다. 화부항은 열과 음압이 동시에 들어와 차갑게 굳은 관절을 풀 때 최적화된 부항입니다. 또한 이동식 부항이 있는데 등을 따라 밀면 피부 및 근막 라인이 풀리는 느낌을 바로 체감할 수 있는 아주 마사지의 효과적인 부항입니다. 핵심은 부항이 병을 직접 없애는 것이 아니라 몸이 스스로 회복할 수 있는 통로를 열어주는 것입니다. 그럼 실제로 뭐가 좋아질까요? 첫 번째, 허리 통증 연구를 해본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대규모 연구를 통해서 약이나 물리치료보다 부항이 통증 완화에 더 효과적이라는 결과, 특히 만성 요통에서 뚜렷한 개선 효과를 보였습니다. 또한 운동선수에 있어서 격한 운동 후 쌓이는 염증 반응 아이엘 식스 또는 티엔에프 알파가 이 부항으로 인해 뚝 떨어진다는 데이터가 나왔습니다. 여기서 인터루킨 식스와 종양 괴사 인자 알파는 염증 관련 지표입니다. 즉, 몸의 불꽃 같은 염증 반응을 잠재우는 소화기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부항의 효과입니다. 세 번째, 통증 완화 기전의 연구가 있었습니다. 실험에서 부항 후 우리 몸이 스스로 진통제를 만드는 물질인 엔돌핀이 확 늘어나는 효과가 있었다는 거죠. 즉, 몸 안에서 내부 마약이 분비돼서 통증이 진짜 줄어드는 겁니다. 요약으로 말한다면 부항은 잠깐 시원하다의 수준이 아니라 과학적으로도 진통제, 항염제 역할을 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한국에서 유명한 사혈요법 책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피를 빼서 막힌 길을 뚫으면 몸은 스스로 살아난다. 여기에 현대인들의 생활 습관을 덧붙여 보면 더 이해가 쉬워집니다. 오늘날 우리의 피는 단 음식, 인공 첨가물, 그리고 맵고 뜨거운 육류 위주의 식습관 때문에 쉽게 염증이 올라가고 피가 뜨거워지며 작은 혈전 등이 잘 생기는 상태가 되었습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혈이나 습식 부항은 울체된 혈액을 빼내고 다시 순환할 길을 열어주는 방법으로 아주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주의할 점은 이건 어디까지나 전문가 환경에서만 가능한 기술입니다. 멸균, 무균술, 그리고 금기 사항으로는 항응고제 복용이나 빈혈, 출혈성 질환 등을 가지고 계신 분들은 제대로 알지 못한 채 따라하면 오히려 위험해질 수도 있습니다. 실전 프로토콜로는 전문가는 오 분에서 십 분, 주 일 회 내지 이 회 정도가 적당합니다. 집에서는 건식 부항만 사용하되 삼 분에서 오 분, 최대 오 분 이내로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시간 가이드로서는 초보자가 집에서 자가 관리를 할 때 삼 분 내지 오 분 이내가 좋으며 피부가 빨갛게 달아오르고 시원한 느낌이 들 때까지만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클리닉이나 전문 시술자가 하실 경우에는 보통 오 분에서 십오 분 정도 또는 긴 근막 라인을 따라 천천히 왕복 이, 삼 회 하는 것이 좋습니다. 여기서 주의할 포인트가 있는데요. 너무 오래 하면 피부에 물집이나 과도한 멍이 생길 수 있습니다. 통증 강도가 약간 시원하다 수준의 삼, 십 분의 삼 정도에서 멈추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척추 주변, 갈비뼈 위, 피부가 얇은 부위는 아주 짧게만 하시는 것이 좋고요. 허벅지, 둔부 등처럼 근육이 많은 곳은 상대적으로 오래 하는 것이 좋습니다.
잘만 쓰면 혈류가 열리고 면역 반응이 조절되고 회복이 눈에 띄게 빨라집니다. 하지만 잘못 쓰게 되면 감염, 과다출혈, 화상의 위험이 있을 수 있습니다. 안전이나 부작용으로서는 흔한 건 멍이고 약간의 피로를 느낄 수 있습니다. 드물지만 습식에서 감염 보고가 있을 수 있습니다. 항혈소판제 아스피린이나 클로피도그렐을 복용하시는 분은 출혈, 멍 등이 심각해질 수 있으니 금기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언제 추천을 할까요? 목, 어깨, 뭉침이 있으시 장시간 앉아 생긴 통증 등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격한 운동 후 피로감이 몰려올 때 또는 울체감, 열감, 쑤심이 반복될 때 즉각적인 효과가 필요하신다면 부항이 의외로 가장 빠른 길일 수 있습니다. 부항은 단순히 민간요법이 아닙니다. 과학적으로 입증된 혈류 촉진, 진통, 항염 장치입니다. 컵 하나 붙였을 뿐인데 혈류가 이십 배 폭발한다. 이 놀라운 사실 하나만으로 부항을 다시 보셔야 하지 않을까요? 다음 편에서는 부항과 침 운동을 함께하면 어떻게 효과가 두 배가 나오는지 실제 임상 케이스 예시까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